우리의 생명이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그 크고 놀라운 사랑과 주님의 변함없는 신실한 사랑 그리고 선하심을 우리를 향한 끝없는 하나님의 그 선한 갈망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끊임없이 보내셔서 예수님을 알려주셨고 마지막에는 말씀이신 아들 예수 하나님 우리에게 우리와 똑같은 모습으로 보내주셔서 우리를 죄로부터 영원한 멸망으로부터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하나님의 특별한 보물로 삼으신 것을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말씀으로 모든 상황, 환경, 도전 가운데에서 건지시고 안전하게 지키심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속에 주님을 향한 갈망을 주시고 그 소원의 왕구로 우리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성령님 환영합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향한 아버지 영원한 계획과 목적과 뜻을 오늘도 이루어 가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삼월 이일 말씀의 실재 같이 확인하겠습니다. 제목 읽으시죠. 환난중에 기뻐하십시오. 환난이 왜 오는 거죠? 살다 보면 우리가 이 땅에 속하지 않기 때문에 이 세상의 신인 마귀가 환경과 상황과 사람들과 사건들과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실망하게 하고 낙심하게 하고 주님을 따르는 대열에서 이탈시키려고 하는 그 의도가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삶에 겪는 어려움들, 시련들, 고난들, 박해들 이런 것 가운데 기뻐하십시오. 사실 우리나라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경우는 거의 없지만 개인적으로 뭐 가정적으로도 뭐든 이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 기뻐하십시오. 기쁨을 풀어놓으십시오. 그러려면 속사람이 강해야 되고 온전히 영으로 기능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기쁨은 우리 영에 있는 성령님이 우리 영에서 맺히는 열매이기 때문입니다. 갈라디아서에 말씀하셨죠. 오직 성령의 열매는, 즉 성령님이 우리 영에서 맺게 하는 열매는 사랑과 기쁨과 이렇게 쭉 시작하는 거죠. 예. 기쁨은 우리 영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환경이나 상황이나 어떤 해프닝이나 사람들이나 사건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의 기쁨에 영향을 주도록 우리는 결코 허락하지 않을 것입니다. 성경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너희를 향하여 담대한 것도 많고 너희를 위하여 자랑하는 것도 많도다. 내가 우리의 모든 환난 가운데서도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치는도다. 예, 바울이 겪은, 바울이 겪은 환난과 오늘 우리가 겪는 환난은 비교될 수가 없는 거죠.
우리는 거기에 비하면 환난도 아닙니다. 그냥 우리가 속사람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괜히 세상과 사람들 눈치 보고 스스로 그냥 위축되는 거라고도 볼 수 있죠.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담대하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믿는 자로서 행하면 오히려 존경합니다. 그리고 속으로 부러워하죠. 어떻게 하면 나도 저렇게 살 수 있을까? 그것은 뭘로 표현된다고요? 기쁨으로 표현됩니다. 내용 같이 확인하겠습니다. 과연 환난 중에도 기뻐할 수 있습니까? 당연히 가능합니다. 그것이 기독교 안에서 우리의 삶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삶이고 우리가 부름받은 삶입니다. 어떤 일을, 어떤 사건을, 어떤 상황을 마주하든 상관없이 우리는 평안하고 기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쁨으로 인해 우리는 언제나 승리합니다. 할렐루야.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의 경한 것, 가벼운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의 중한 것, 무거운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영광이라고 하는 그 무거운 면류관을 우리에게 예, 쓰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환난을 우리가 어떻게 활용하느냐 하는 거죠. 활용, 환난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정말 창조적인 지혜를 주셔서 옛날에는 돛단배였죠. 그래서 바람에 밀려갈 수밖에 없었는데 돛을 잘 다루는 기능을, 능력을 줘가지고 역풍을 뚫고 오히려 바람을 향해서 전진할 수 있는 항해술을 개발했습니다. 그 바람 때문에, 맞바람 때문에 오히려 거꾸로 더 잘 나갈 수 있는 거죠. 바람이 없으면 힘겹게, 힘있게, 힘겹게 노를 저어야 되는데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번복될 수 없습니다. 야고보 사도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 시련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라고 말한 것은 당연합니다. 그렇습니다. 시험을 당했, 당했다는 것은 그 시험을 통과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건 십 장 십삼 절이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감당할 시험밖에는 너에게 당한 것이 없다. 그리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셔서 너희로 능히 승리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어떤 심한 압박이 우리에게 가해져도 우리는 절대 더 이상은 할 수 없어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결코 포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굳건하게 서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절대 당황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아, 이건 내가 감당할 수 없어 하고 당황하거나 놀라시거나 흔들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이미 알고 계시고 우리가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그 해결책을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제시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결코 낙심하거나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습니다. 압박이 오히려 포기하고 도망가게 되어 있습니다. 승리가 우리의 본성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려움을 기쁨으로 견딥니다. 우리는 어려움을 기쁨으로 이겨냅니다. 우리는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항상 기억하십시오. 인생의 고난은 당신의 위대함을 평가받고 나타낼 수 있는 기회입니다. 나로 그 문장을 다시 읽죠. 인생의 고난은 나의 위대함을 평가받고 나타낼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인생의 어느 과정을 통과하고 있든 간에 문제는 우리가 속사람이 강해져서 속사람에게 우리 성령님 맺게 하는 사랑과 기쁨과 평강과 이런 것들이 주장하게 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어떻게 하냐는 하나님이 다루실 일이죠. 하나님께 맡기고 그의 내가 그를 먼저 용서하고 먼저 사랑하면 그 이용해 먹을 거다라고 하는 그런 두려움들을 내려놓을 수 있으셔야 됩니다. 고난을 통해서 위대함이 나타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대적을 마주할 때 항상 이렇게 선포하십시오. 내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시다. 내 안에 계신 이가 지금 직면하고 있는 도전보다 크시다. 내 안에 계신 이가 지금 맞닥뜨리고 있는 어떤 문제보다도 크시다. 할렐루야. 승리는 어디에 있습니까? 승리는 당신의 영 안에 있습니다. 승리는 우리 영 안에 있습니다. 아멘. 사도 바울이 이 진리를 이해하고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나의 연약함을 기뻐합니다. 나는 문제를 환영합니다. 이러한 의식을 가지십시오. 도전을 환영하십시오. 그리스도께서는 당신 안에 사십니다. 당신의 마음과 입에 있는 그분의 말씀으로 어떤 시험도 견디며 항상 승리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삶에 부딪히는 도전들, 시련들, 어려움들, 박해들, 고난들, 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속사람을 강하게 하여 영에 있는 기쁨을 끌어내고 그리고 말씀과 성령으로 시험을 이기고 우리에게 승리하라고 도전하고 계십니다. 참고 성경 구절 같이 보겠습니다.
어, 시편 사십 편은 확대 번역으로, 야고보서 일 장은 어, 패션 번역으로 확인해 보라고 영어 말씀의 실제는 제안하고 있습니다. 시편 사십 편입니다. 그가 나를 끔찍한 구덩이, horrible pit, 소란과 파괴의 구덩이, 진흙, 아주 끈적끈적하고 이렇게 한 진흙, 거품과 점액질에서 건져내어 내 발을 반석 위에 세우시고 내 걸음을 안정시키고 내 갈 길을 확고히 하셨나이다. 그리고 그분은 내 입에 새 노래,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넣으셨습니다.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며, 즉 경외하고 경배하며 주님을 신뢰하고 확신에 차서 의지합니다. 할렐루야. 예, 주님이 정말 끔찍한 horrible, 공포스러운 그런 인생의 기가 막힐 웅덩이 같은 데서 숨이 막히는 그런 곳에 우리를 건져내셔서 반석이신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 위에 견고하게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를 세우셨습니다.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온전히 신뢰합니다. 패션 번역 야고보서 일 장 말씀입니다. 동료 신자 여러분, 여러분에게 어려움만, 어려움만 닥친 것으로 보일 때, 어려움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일 때, 그것들을 가장 큰 기쁨을 경험할 수 있는 귀중한 기회로 생각하십시오. 여러분의 믿음이 시험을 받을 때 인내의 힘이 안에서부터 솟아나는 것을 알고 계실 것입니다. 예. 믿음이 시험을 받을 때 안에서부터 인내의 힘이 솟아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인내심이 더욱 강해지면 부족함이나 결핍이 없을 때까지 여러분 존재의 모든 부분에 완벽함을 풀어 놓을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가 당하는 그 고난을 통해서 인내심이 강해지면 우리의 존재의 모든 부분에 영과 혼과 몸과 모든 신경세포 조직, 우리가 관여하는 모든 일에 믿음의 완벽함이 풀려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내용입니까? 우리가 일부러 환난을, 고난을 환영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있다면 우리가 그걸 다루어서 반드시 승리해야 되는 거죠. 우리는 사단에게 결코 어떤 유익을 주지 않을 것입니다. 같이 고백하시죠. 나는 초월하는 삶, 절대적인 승리와 성공과 탁월한 인생을 살아갑니다. 나는 항상 승리하며 기쁨으로 가득 찬 삶을 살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모든 위기를 극복하고 상황을 지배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생의 고난은 나의 승진을 위한 것입니다. 나는 승리하도록 지어졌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오늘도 오늘 본문 말씀 같은 것을 묵상하면서 방언으로 기도하고 속사람의 강함을 드러내어 영광에서 영광으로 승리의 승리로 기쁨이 넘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하고 선포합니다. 특별히 이제 오늘부터 개학하고 학교 나가는 우리 어린 자녀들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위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들이 공부할 때 또 시간을 보낼 때 역사하고 나타날 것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